포푸리 주머니를 짜볼게요. 요 모양도 있고 또 이렇게 복주머니 모양도 있고 이렇게 같이 짜놓으면 좀 예뻐요. 요거는 코를 작게 해서 길게 떴고, 얘는 조금 코를 이렇게 길게 떠서 높이를 짧게 하고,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돼요. 좋아하는 향을 담아 놓으면 향기도 좋고 또 놔두면 예뻐요. 장식이 될 수가 있어요. 코를 16코를 할게요. 그래서 16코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 한 코 건너 두 번째 코에 한 번 감아서 이렇게 짜주세요. 한 번 감아서 다 빼주세요. 세 개를. 또 한 번 감아서 한 번 더 넣어주세요. 감아서 코 쪽에 한 번 더, 두 번을 짜줬어요. 그 다음부터는 한 번 감아서 이렇게 빼주세요. 또 한 번 감아서 빼주시고, 또 한 번 감아서 빼고 다 빼주세요. 이렇게 그래갖고 요 끝에 코 한 개만 남기고 여기까지 다 해주세요. 똑같이 한 번 감아서 한 코에 한 번씩 짜고 빼주세요. 한 번 감아서 뜨고 빼주시고, 이렇게 뜨고 요 코가 한 개 남았어요. 한 코 하나 남은 데에는 세 번을 해주세요. 코 한 코에 세 번을 짜주세요. 한 번 감아서 빼고 다 빼버리고, 또 한 번 감아서 넣고 빼고, 한 번 감아서 또 이렇게 해서 세 번을 짜주세요. 그 다음에는 한 번 감아서 한 번씩, 한 번 감아서 빼주시고, 한 번 감아 빼고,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에 왔으면은 처음에 두 번 놓은 코에 한 번 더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아까 여기 끝에 세 번 넣었으니까 여기도 세 번이 될 거예요. 처음에 두 번 했고 지금 한 번 넣고 한 코에, 그 다음에 여기 처음에 한 걸은 요 코, 여기 이렇게 여기 보이면 여기 요 코에 이렇게 걸어서 빼주세요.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모양이. 그 다음에 한 코를 해주시고 한 번 감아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떠주세요. 그 뒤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 코를 뜨고 그 다음에 한 번 감아서 그 자리에 한 번, 그 다음에는 코에 한 번 뜨고 그 코에 두 번을 해주세요. 아까 한 번 했고 처음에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에는 두 번, 그 다음에 한 번씩만 해주세요. 한 번씩 감아서 한 번씩만 떠주세요. 감아서 한 번씩 그래서 쭉 감아서 한 번씩. 이렇게 뜨면은 요 중심에 요 가운데 줄 여기 중심에 있는 요 코를 중심으로 양쪽 옆에 하나씩, 그래서 하나, 둘, 세 개를 남겨놓고 여기까지 떴어요. 그 다음에 요 코에는 두 번, 그래서 두 번 떠주세요. 그 코에 두 번, 번 감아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한 번, 가운데 중심은 한 번, 이렇게 해서 한 번, 그 다음에 여기 옆에는 두 번, 한 번 감아서 코에 두 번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짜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짜서, 그러면 여기 한 코, 이제 한 코 남았어요. 여기에 두 번을 해주세요. 맨 끝에 거 두 번을 해주세요. 두 번을 짜주세요. 한 코에. 그 다음에는 여기 코 하나 있는 거에 빼서 마무리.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밑바닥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이제 바닥이 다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코를 하나, 둘, 세 개를 해주세요. 세 개를 한 다음에 그래서 여기 하나, 둘, 세 개, 여기 세 번째에다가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그 다음 하나, 둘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여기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해갖고 하나, 둘, 두 번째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하나, 둘, 빼뜨기를 해주세요. 또 하나, 둘, 셋 해서 하나, 둘, 코는 세 번 짜고 세 코를 하고 요거는 두 번째, 하나, 두 번째에다가 걸어주세요. 걸어서 빼뜨기. 둘, 셋 해서 하나, 둘, 해서 빼뜨기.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빼뜨기. 계속 돌려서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여기 끝에까지 와주세요. 여기 처음 고리 만들어 놓은 여기 고리 만들어 놓은 데까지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한번 코를 잡아서 하나, 둘, 셋 잡아서 그 다음에는 요 코에다 걸어주세요. 여기다가 하지 말고 요 고리에다 걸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세요. 또 하나, 둘, 셋 해서 그 다음 고리, 이 고리에다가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해서 여기다 걸어주시고 하나, 둘, 셋. 계속 고리에다 걸어주세요. 세 코를 해서. 그래서 돌아가면서 뱅글뱅글뱅글 계속 이제 세 코하고 고리에다 걸어주고 계속 그럴 거예요. 그렇게 해서 뱅글뱅글 돌면서 계속 짜나갈 거예요. 하나, 둘, 셋. 계속 이렇게 자꾸 돌면 돼요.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바닥만 해놓으면 똑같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짜다 보면 이제 길이가 되겠죠? 높이가. 이렇게 해서 계속 올려 짜다 보면 이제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바닥면이, 여기 바닥면이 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쭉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계속 이렇게 돌려 짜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계속 계속 돌려 짜다 보면 이제 높이가 나오는데, 여기 저는 10cm 정도 짰어요. 여기 한 10cm, 조금 더 이렇게 높이 짜고 싶으면 조금 더 짜셔도 되고, 그건 본인 마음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10cm 했어요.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10cm가 여기가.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 센치 짰으면은 여기 모서리 요쪽에 이렇게 돌아왔을 때 이렇게 접어서 여기 모서리에 왔어요. 이렇게까지 짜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세 개 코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 여기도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코를 하나, 두 개 해주세요. 두 개만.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빼주세요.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그 다음 고리에다 빼주시고, 여기 두 번씩 이렇게 해주세요. 또 여기도 한번 감아서 빼주고 한 번 더 감아서 이렇게 해서 빼주고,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감아서 빼주시고 또 한 번 더 해서 한 코에 두 개씩 이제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이렇게 모양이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삥 돌려서 여기까지, 우선 여기까지 와주세요. 그래서 두 번씩 그래서 한번 감아서 한 고리에 두 번씩 해주세요. 끝까지.
처음 시작한 데까지 다 왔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여기 코에, 여기 코, 여기 코로 걸어주세요. 빼뜨기로 이렇게 걸어서, 그래서 빼뜨기로 이렇게 해서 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코를 두 코를 짜주세요. 이렇게 또 그리고 한 번 감아서 그래서 긴뜨기를 해주세요. 한 번 감아서 빼고 이렇게 긴뜨기를 해주세요. 긴뜨기로 또 끝까지 와주세요. 이쪽에 시작한 데까지 와주세요. 긴뜨기로. 빙 둘러서 여기까지 와주세요. 여기가 이제 끝까지 이렇게 왔어요. 여기까지 긴뜨기 이렇게 해서 끝까지 다 왔으면 이렇게 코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저는 모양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코를 한 코를 해서 이번에는 한 코 해주세요. 한 코에서 여기 바로 밑에 또 한번 떠주시고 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로 쭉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해주세요. 이렇게 짧은뜨기로 빙 둘러서 또 시작하는 데까지 여기까지 와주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끝까지 왔으면 여기 첫 코에 걸어서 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번 한 코를 뜨고 예, 바로 밑에 걸어서 짧은뜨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한 번씩 짧은뜨기 또 한 바퀴 더 돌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아까처럼 한 바퀴 돌아서 요 시작한 데까지 와주세요. 끝까지 또 다 왔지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나온 거 뜨고 코에 걸어서 빼뜨기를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세요. 빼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세요. 깔끔하게 뒤로 빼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빼주시고 이걸 감춰주시면 돼요. 안쪽으로 예쁘게 그냥 감춰주세요. 감춰주세요. 이렇게 됐을 거예요. 모양이 이렇게 이 막끈으로, 여기 막끈이거든요. 이쪽으로 해도 상관없고 이쪽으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아무 쪽이나. 그래서 여기 높이는 한 요 정도가 예쁘더라고요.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짧게 조금 더 이렇게 내려가도 되고 뭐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고 다음 또 이렇게 요 끈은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예쁜 주머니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안에 포푸리를 담을게요. 주머니 만들어졌는데 이 복숭아 향으로 사왔거든요. 이거 비싸지 않아요. 이거 한 봉지 1,000원 주고 샀어요. 싸죠? 여기 봉지에 이렇게 해서 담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향이 좋네요. 복숭아 향이라. 이렇게 해서 적당히 담아주시면 돼요. 조금 빵빵하게 담는 게 이쁘더라고요. 한 봉지면 두 개는 만들 수가 있어요. 두 개 만들면 예뻐요. 그래서 좀 잘 다듬어서 적당히 넣으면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끈을 묶기 힘드니까. 그래서 리본을 묶어주시면 되고, 또 그냥 풀어놔도 자연스럽죠? 그래서 이렇게 또 이렇게 주머니 같이 있으면 예뻐요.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런 색상으로 짜도 예뻐요. 이렇게. 네, 여러분도 한번 예쁘게 짜보세요.